하면 떠오르는 제일 첫 번째 기억이 이제 제가 6살 때 혼자 이제 원래 엄마 아빠랑 자다가 이제 혼자 자겠다고 제 방에 이제 엄마 아빠 한 방에 보내고 저 혼자 방에서 자다가 이제 자려고 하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 어둠 속이. 그래서 제가 이제 몰래 엄마 아빠 방에 가려고 살금살금 가는데 엄마 아빠는 이제 제가 자고 있는지 보려고 살금살금 오다가 거실에서 만났거든요. 그때 너무 막 웃고 그래서 그때가 진짜 정말 저의 최초의 행복의 기억인데 그때부터 제가 별로 혼자 자는 걸 안 무서워했어요. 그 다음날부터. 그래서 뭔가 어둠 속에서도 누가 나를 무조건 지켜줄 거다. 무조건 나를 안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있구나 라고 상상하면 어둠이 무서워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으니까 저도 그냥 지금 어둠을 무서워하는, 꼭 정말 이렇게 눈을 감아서 나오는 어둠이 아니더라도 그냥 정말 삶의 어둠 속에서라도 그런 어둠이 무섭고 두려우신 분들에게 제가 그냥 이건 어둠이 아니라고 그냥 제가 언제나 손을 내밀고 있겠다는 그런 의미의 그냥 위로하는 밴드곡입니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Hey 너, 너의 슬픔은 도둑질하는 까만 고양이 가자. 조금 두려워도 나의 품이라 생각해. 너의 방 천장 벽지 무늬 하나까지 너에게 친절한 밤을 위해 까매졌어. 사랑해 넌 자유야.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곧 폭죽 같아. 친절한 이 밤이야. 어둠이 아냐 까만 손수건이야. 이제는 두려워 마. Hey 너, 너의 꿈속은 색칠하는 중 이렇게 넓어. 꿈속 한가운데 너를 만난다면 참 좋겠어.
까만 고양이 귀여운 얼굴 어둠 속에서 네가 날 믿을 수만 있다면. 사랑해 넌 자유야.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곧 폭죽 같아. 친절한 이 밤이야. 어둠이 아니야 까만 손수건이야. 이제는 두려운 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진짜 좋으신 거 맞죠? 좋죠? 그다음에 이제 다음 곡은 이제 삿포로에 갈까요? 라는 곡인데 이제 이 곡은 이제 이병률 시인님의 삿포로에 갈까요? 이 말은 당신을 사랑한다는 말입니다. 라는 구절을 이제 허락받았고요. 허락받아서 인용을 해서 쓴 곡이고 이 곡은 거의 진짜 그냥 제 곡의 거의 최초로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냥 정말 삿포로 하면 사실 눈이 떠오르잖아요. 그냥 새하얀 눈이. 그래서 그냥 사랑하는 연인에게 우리 그냥 아무런 걱정도 없이 정말 새하얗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곳으로 가서 그냥 우리 둘이서 사랑하자. 모든 걸 다 집어 던지고 우리를 막 가두었던 그런 걸 다 던지고 나랑 손을 잡고 있자. 이런 식으로 고백을 하는 그런 덤덤한 사랑 고백의 노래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해보겠습니다.
같이 가자. 사랑 외에는 아무것도. 수면 베개 가득 춤추는 곳에. 같이 가자. 사랑 외에는 아무것도. 맨살 부딪히고 고요한 곳에.
서로의 헐벗은 마음을 문지르면서 소리치자. 삿포로에 가자고, 달을 보러 가자고. 그게 사랑한다는 말인 걸 알면서 사랑한다고 말하지는 말자고. 삿포로에 가자고, 그냥 약속하자고 말할 거야. 같이 가자. 사랑 외에는 아무것도. 순면 베개 가득 춤추는 곳에 같이 가자. 사랑 외에는 아무것도. 맨살 부딪히고 고요한 곳에 삿포로에 가자고, 달을 보러 가자고. 그게 사랑한다는 말인 걸 알면서 사랑한다고 말하지는 말자고. 삿포로에 가자고, 그냥 약속하자고 말할 거야. 요령 없는 손길 반쯤 먹힌 것처럼 갈변하는 계절에 날아가자고, 날아가자고. 마음을 문지르자고, 하얀 맨살을 맞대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 곡은 이제 이 공연의 마지막 곡인데 이제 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춤을 나와 함께라는 곡이에요. 이제 이 곡은 원래 제목은 달력의 꿈이라는 제목이었어요. 이제 사실 할머니 집이나 이제 뭐 시골집 같은 거 가면은 보통 막 이쁜 달력이 아니고 되게 좀 은행에서 받아온 궁서체의 투박한 달력을 많이 쓰이잖아요. 거기에 이제 막 뭐 음식 국물도 묻어있고 뭐 아무렇게나 낙서도 되어 있고 그런데 이제 저는 그런 달력을 보면서 그냥 만약에 내가 종이로 태어났다면 나는 저런 달력의 뒤편보다는 좀 좋은 곳에 차라리 책의 한 장이라도 되고 싶었을 것 같은데 내가 저런 달력의 뒷면으로 태어나면 어땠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앞선 들꽃 속의 잡초도 그렇고 이 노래 속의 달력도 그렇고 사실 제가 아무리 슬프게 써보려고 해도 이제 제가 이 노래 속의 화자에 좀 끌려가서 슬프게 써지지 않는 뭔가 자신만의 삶을 받아들이고 멋지게 살아갈 것 같은 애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한 명이 얘인데 이제 이 달력은 달력의 뒷면으로 태어났지만 그냥 어떻게 해서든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아서 멋지게 팔랑이고 있을 것 같아서 그냥 그런 의미로 써본 곡입니다. 그럼 이 곡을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김필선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내 몸에 낙서를 해. 나도 시인의 공책으로 태어나 늠름한 삶을 살고 싶었지만 아무짝에 쓸모없는 달력 뒤편에 나는 내가 종이로 만든 것도 있고 난로 가까이에서 춤춘다. Dance with me 자기야, 이 춤이 마지막이라 하더라도 Dance with me.
제발. 팔랑팔랑 팔랑팔랑 너처럼 따뜻하게 살고 싶어서. 그래도 좋았던 게 있었네. 아무도 내게 슬픔이 담긴 글씨를 쓰지는 않았네. 뜻 모를 번호들 알 수 없는 이름들, 난 세상을 변두리를 모조리 끌어안았네. Dance with me 자기야, 이 춤이 마지막이라 하더라도 Dance with me 제발. 팔랑팔랑 팔랑팔랑 너처럼 따뜻하게 살고 싶어서. 음, 음, 음.